단백질 부족 신호 여섯 가지. 일. 근육이 빠르게 줄어든다. 힘이 약해짐. 팔다리 살이 먼저 빠짐. 이. 머리카락 빠지고 손톱이 약해짐. 단백질은 모발과 손톱의 재료. 윤기가 없어지고 손톱이 갈라짐. 삼. 상처 회복이 느려짐. 세포 재생력 저하. 멍이 오래감. 사. 혈당 식욕이 들쭉날쭉합니다. 단백질 부족하면 탄수화물이 땡깁니다. 폭식 반복 가능성이 증가합니다. 오. 면역력 급격히 감소하고 감기를 자주 앓습니다. 항체 면역세포 생산이 저하되고 염증 감염에 취약하게 됩니다. 육. 부종 체수분 불균형. 알부민 부족으로 수분이 정체됩니다. 다리와 얼굴이 붓습니다. 위와 같은 증상이 반복되고 소변에 거품이 생기며 체중이 급격히 증가한다면 꼭 병원 진료를 당부드립니다. 영양 보충이 되지 않은 무리한 다이어트는 몸에 좋지 않습니다. 건강한 다이어트로 예뻐지세요.